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경남 뉴스특보입니다. 경남은 이틀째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의 전체 확진자는 여든두 명입니다. 오늘은 김경수 지사가 재난기본소득 추진 경과를 직접 발표할 예정입니다. 경남도청 브리핑룸을 연결해 직접 보시겠습니다.
입국자에 대한 관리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현재까지 경남도에 추가 확진자는 없습니다. 따라서 현재 도내 확진자는 총 팔십이 명입니다. 지금까지 팔십이 명의 확진자 중에서 완치하고 퇴원하신 분은 총 이십팔 명입니다. 오늘 세 명의 확진자가 퇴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이후 칠 일 동안 지난 월요일에 발생한 해외여행을 다녀온 경남 팔십오 번 확진자 외에는 도내 추가 확진자는 없는 상황입니다. 자가격리자 수도 지난 삼월 이일 천사백육십이 명을 정점으로 매일 감소해서 현재는 오십칠 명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수도권 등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경남도도 확진자 발생이 현재는 소강 국면이라 해도 언제 다시, 어, 발생하고 집단 감염으로 이어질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코로나에 취약한 고위험 집단시설이나 요양시설을 포함한 고위험 집단시설이나 다중이용시설, 어, 그리고 이런 시설에 대해서는 중점 방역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이런 시설의 이용에, 어, 적어도 아이들의 학교가 개학하기 전까지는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따라서 종교 집회, 집단 행사 자제와 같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한 지역사회 감염을 확산을, 감염 확산을 차단하는 것은 여전히 중요한 일입니다. 일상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어, 아직은 인내심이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해서 철저히 실천해 주시고 개인위생 수칙도 잘 준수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도민 여러분들께서 잘 협조해 주신 덕분에 우리 경남도는 소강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방역 시기는 적어도 초중고 학생들의 개학에 맞춰서 도민 여러분들께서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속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남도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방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방역을 철저히 해 나가야 하지만 코로나십구를 넘어 지금은 코로나십구 경제위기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위기 상황을 사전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를 입으신 분들에게 사각지대 없는 그런 피해 지원이 필요합니다. 피해 지원을 넘어서 얼어붙은 경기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내수 진작을 통한 경제 위기 극복도 함께 추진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의 소득 보전을 위한 대책을 정부에 요청합니다. 그동안 재난기본소득, 일 인당 전국민 재난기본소득이라고 발표하고 계속 요청을 해왔는데요. 기본소득이라는 표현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명확하게 성격을 규정하기 위해서 국민들의 긴급한 재난 피해를 지원하기 위한 생활안정자금의 성격과 그리고 우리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얼어붙은 경기를 녹이기 위한 내수 진작 대책이 포함된 그런 의미로서 긴급 재난소득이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각 지자체에서 어, 시행, 어, 시행을 준비하고 추진 중인 그런 여러 가지 생활 지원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선별적 긴급 재난소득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이것으로는 대단히 부족하기 때문에 정부의 보편적인 전 국민에게 또는 고소득층을 사후에 제외하는 방식의 보편적 긴급재난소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경남에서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피해 지원을 위해서 선별적 긴급재난소득을 편성할 예정입니다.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가구에 대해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 추경과 기존 지원과의 중복을 제외하고 최대한 공평한 피해 지원이 될 수 있도록, 특히 사각지대가 없는 피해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대상과 범위에 대한 검토가 현재 막바지에 있습니다. 문제는 사각지대 없는 대상과 범위를 확정하는 것이 제가 처음에 재난기본소득, 보편적 긴급재난소득을 제안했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별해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강원도나 서울시가 이미 발표했지만 그 두 사례도 함께 검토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방법으로도 단시간 내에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중복을 제외한 피해 지원 대상을 선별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모든 상황들을 잘 검토해서 사각지대 없이 그리고 국민들의 중복 없이 최대한 공평한 피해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잘 검토해서 확정되는 대로 조만간 발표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선별적 긴급재난소득만으로는 발등에 떨어진 급한 불을 끌 수는 있겠지만 코로나 경제위기를 극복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선별로 인한 시간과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중앙정부에서는 그리고 정부와 국회에서는 전 국민에게 해당될 수 있는 보편적 긴급재난소득을 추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모든 국민에게 먼저 지급하고 고소득층에 대해서는 사후에 세금을 통해 환수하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렇지만 사전에 고소득층을 선별할지 아니면 사후에 제가 제안드린 것처럼 세금 환수를 통해서 선별할지는 정부와 국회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잘 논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오전 대통령께서 주재, 주재하시는 비상경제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감세와 규제개혁 등 다양한 경제위기 극복 방안이 논의될 것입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도 긴급재난소득 지급이 가장 현실적인 경기부양 방안이라는 제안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여야가 모두 천 달러 현금 지급 방안에 공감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도 국민에게 직접 지원하는 긴급재난소득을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과감하게 검토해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부가 보편적 긴급재난소득을 논의해 주시면 우리 경남도는 필요한 분들에게 먼저 선별적인 피해 지원을 위한 선별적 긴급재난소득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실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어, 브리핑은 여기까지고요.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김경수 지사의 발표를 보셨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해달라고 요청하면서 경남에서 선별적 긴급 재난소득을 편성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경남도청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해 발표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현수 기자 전해주시죠.
네, 오늘 김경수 지사가 오랜만에 직접 나서서 그 브리핑을 했는데요. 오늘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코로나십구에 대한 경남 상황이고, 아, 나머지 한 가지는 그 경남의 경제 회복을 위한 대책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상황을 보면 오늘 추가 확진자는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확진자는 여든두 명 그대로입니다. 오늘까지 그 퇴원자는 스물여덟 명입니다. 현재 입원자는 오십사 명으로 줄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다시 그 세 명이 퇴원을 준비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아, 세 명까지, 세 명까지 퇴원을 하게 되면은 모두 쉰한 명으로 입원자가 줄게 됩니다. 대구 경북 확진자는 현재 백구십구 명이 경남도 내 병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제에 대비해서 아, 마흔네 명이 줄었습니다. 대부분, 어, 퇴원을, 완치 후에 퇴원을 한 그런 인력입니다. 현재 경남도 내의 코로나십구 관련 잔여 병상은 백오십오 병상입니다. 상당히 여유가 많은 편이고요. 아, 이에 따른 자가격리자 수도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 삼월 이일에 천사백육십이 명으로 정점을 찍었는데 아, 매일 감소해서 현재는 그 자가격리자가 오십칠 명으로 줄었습니다. 상당히 숫자가 아, 눈에 띄게 줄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코로나십구 상황은 잠시 뒤에 다시 전해드리기로 하고요. 아, 도민들이 관심이 있을 만한 내용이 아, 경남도의 피해 지원 방안입니다. 아, 경남도에서, 어, 과연 그 다른 시도와 마찬가지로, 어, 어떻게 그 도민들을 지원할 것이냐 이런 내용이 담겼는데, 아, 오늘 핵심 내용은 그 선별적인 긴급 재난소득을 경남도가 편성해서 지원하겠다, 우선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그래서 김경수 지사가 오늘 밝힌 내용을 보면, 어, 최대 오십만 원까지 어, 한 사람당 지원을 한다라는 내용인데, 이 내용은 그 선별적인 겁니다. 모든 도민들에게 다 지원을 한다는 것은 아니고요. 아, 기준은 중위 소득 이하 가구 백 퍼센트에 대해서 최대 오십만 원을 지원한다는 내용이고, 아, 이 말은 그 경남 도민들 전체를, 어, 각 가구별로 아, 소득 수준별로 줄을 쭉 세웠을 때 한 가운데에 위치하는 것이 그 중위소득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중위소득보다도 어, 한, 어, 조금이라도 아래에 있는 그 가구에 대해서는 모두 가구당 오십만 원씩을 지원하겠다라는 이런 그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그 정부의 지원 내용과 다시 좀 결합돼서 검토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어, 정부의 추경이나 그 기존 지원과의 그 중복은 그 제외한다. 그리고 또, 어, 그 이 지원 대상에 대해서는 현재 검토 그 중인 상황이라서 거의 막바지 상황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이제, 어, 지원 대상이 몇 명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는, 어, 좀 더 그 추가로 검토할 내용이 필요하다라는 이런 내용이고, 내용이 확정되는 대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발표를 하겠다라는 것이, 어, 김 지사가 얘기한 것입니다. 하지만 김 지사는 이런 그 선별적인 지원만으로는 이런 그 코로나십구가 가져온 그 경제 위기를 돌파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김 지사는 지난 팔 일에 이미 그 모든 국민들에게 어, 백만 원씩 보편적으로, 그러니까 한 명도 제외 없이 소득 수준과 상관없이 백만 원을 지급하자는 이런 그 주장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을 한 배경에는 선별로 인한 시간과 비용 문제 때문입니다. 아, 우선 그 비용도 많이 들거니와 이런 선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경우에 필요한 시기에 필요한 돈이 풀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런 그 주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정부, 여당 그리고 청와대를 향해서 이런 그 국민 모두에게 백만 원씩을 지원해 주자는 그 보편적인 긴급 재난소득, 이걸 한 번 더 추진해 달라, 이런 그 주장을 했습니다.
아, 반론으로는 이런 것이 이제 그 고소득층들에게도 이렇게 백만 원씩 지원하는 게 맞느냐라는 이런 그 주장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사후에 그 세금 징수를 통해서 환수할 수 있다라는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오늘 오전에 대통령이 주재하는 그 비상경제회의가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아, 이 방안 안에서, 어, 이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런 그 국민 모두에게 지급하는 백만 원 부분이 논의되기를 바랬고요. 아, 경남, 그 경, 경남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미국 같은 경우에도 천 달러씩을 국민들에게 현금으로 지급하는 방안이 있다라는 얘기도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긴급재난소득 적극적으로 검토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고요. 코로나십구 소식을 다시 좀 추가해서 조금만 더 전해드리면은 이런 그 경남에는 그 소규모 집단 감염 여전히 좀 우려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경남도는 그 집단 시설 관리를 더욱 강화하겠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어, 지금까지는 요양시설 서른다섯 곳 그리고 콜센터와 같은 그 집단 사업장 열두 곳에 대해서 현재 관리를 하고 있고, 오늘부터는 그 일반 상가 내에 위치한 그 요양병원이 경남의 열아홉 곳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 열아홉 곳에 대해서도 직접 방문해서 점검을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에 대해 가지고는 그 오늘 영 시부터 그 특별 입국 절차가 시작이 됐는데요. 모든 그 세계 국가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그 명단을 그 중앙정부로부터 통보를 받기로 했고요. 명단이 오기 전에는 현재 그 경남도민들에 대해서 해외를 다녀온 분들 자진 신고를 받고 있습니다. 아, 어제 대비해서 자진 신고가 이백이십사 명이 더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약 한 오백 명 정도가 아, 지금 그 자진신고 대상으로 해외를 다녀온 분들이, 최근에 다녀온 분들이 그, 어, 검, 그 조사 대상이 돼 있고요. 현재 그 유증상자는 예순두 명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검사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신천지 신도와 교육생 등에 대해서는, 어, 조금씩 그 유증상자라든지 또 고위험군의 일, 이, 삼 차로 그 통보를 받은 그 고위험 직종 종사자에 대해서는, 어, 조사가 여전히 진행 중이고 숫자도 조금씩 늘고는 있습니다만 아직 특별하게 이런 그 확진자가 나오거나 하는 상황은 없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남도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판매 부진에 빠진 농민들을 돕기 위한 착한 소비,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이 경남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는 경남도가 품질을 보증하는 여섯 가지 농산물로 구성돼 있으며 오는 이십삼 일부터 이 경남몰 홈페이지를 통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는 학교 급식 중단과 외식산업 감소 등으로 소비가 급감한 경남 농산물을 팔아주기 위해 경남도가 시작한 착한 소비 운동입니다. 경남 지역 소상공인 자금 대출 신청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경남신용보증재단은 이달부터 평소 두 배가 넘는 하루 평균 천 건 이상의 자금 대출 상담 신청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남신보는 업무 폭증에 따른 소상공인 불편을 줄이기 위해 오늘부터 보증재단 방문 없이 일금융권에서 보증 업무 관련 상담을 대신하기로 했습니다.
진주시가 코로나십구 집중 발생 지역에서 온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선제 검사를 진행합니다. 진주에서는 현재 백이십사 명이 검사를 받아 모두 구십칠 명이 음성 판정을 받았고 스물일곱 명은 안전 숙소 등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아직 검사를 받지 않은 해당 학생 예순여 명도 모두 검사를 받도록 설득할 계획입니다. 창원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다음 달 십 일부터 사흘 동안 열릴 예정이던 진동 미더덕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축제는 취소했지만 미더덕 특판 행사는 다음 달 말쯤 진동면 고현항에서 열기로 했습니다. 의령군도 홍의장군 축제의 연계 행사로 다음 달 중순에 열 예정이던 의령 토요의 수박 축제를 취소했습니다. 케이비에스 경남 뉴스특보를 마칩니다. 이어서 전국 특보 소식을 보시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